여기 보시면 그러면 웨슬리라는 사람이 영국 사회가 이제 산업화가 되어가면서 그 누가 그랬냐면 칼 마르크스가 영국 사회를 보니까 빈익빈 부익부가 심해지니까 앞으로 영국은 공산화가 되겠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공산화가 되겠다 그래서 공산사상을 공산당 선언을 했는데 공산당 선언을 어디서 한 거냐? 영국에서 한 거예요. 영국은 공산주의 된다. 왜? 빈익빈 부익부가 너무 심한 것이고 세상 그 당시에 노동자가 그 지금 가치로 얘기하면 만 원 정도 받는 그런 생활을 하니까 굉장히 어렵게 생활을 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어려운 데에 요한 웨슬리가 보니까 나라가 완전 공산화가 되어져 가는 것을 보면서 아니다. 얼마든지 우리가 세상을 위해 살면 변화시킬 수 있다. 그래서 그때부터 요한 웨슬리가 뭘 했냐면 이 배우지 못한 사람 배우고 고아들을 돌보고 그 다음에 탄광촌에서 아이들이 방치되어 있는 애들을 데려다가 교육을 시키고 그리고 배운 사람들이 못 배운 사람을 가리키고 가진 자들이 없는 사람에게 돈을 나누게 하고 그리고 이 당시에 평균 수명이 십칠, 팔 세였어요. 너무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 가진 자들이 집에 세를 들어가면요 무슨 세까지 받아 먹었냐면 햇빛세를 받아 먹었어요. 햇빛이 많이 들어오면 햇빛세를 많이 내고 적게 들어오면 적게 내고 하니까 이 사람들이 햇빛세를 안 내기 위해서 햇빛을 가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교, 이 자기 집에 곰팡이가 나가지고 사람들이 일찍 죽고 웨슬리가 이런 것을 깨트리면서 국민 체조, 체조도 만든 사람이 웨슬리고 민간요법 이런 것까지 다 한 게 이제 웨슬리예요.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기독교인들을 통해서 이런 변화 운동을 일으켜서 영국만, 영국만 혁명이 일어나지 않았죠. 프랑스 혁명도 일어났고 독일 혁명도 일어났고 다 일어났지만 영국만 혁명이 안 일어나고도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만드는 것은 누구냐? 바로 이 요한 웨슬리고 그 당시에 에, 강력한 성령운동을 했던 장로교의 조지 휘필드. 그래서 조지 휘필드는 그 부흥운동을 했고 웨슬리는 부흥운동과 함께 조지 휘필드와 함께 했죠. 하면서 뭐라고 그랬냐면은 소그룹 공동체를 만든 거예요. 해보니까 은혜 받았다고 와 하고 모이는데 힘이 없는 거야. 그 조직한 거예요. 지금, 지금 제가 그런 생각이 들어. 전광훈 목사님은 조지 휘필드고 요런 조직을 하는 거는 제가 하는 것 같아서 웨슬리 같아. 믿거나 말거나 그래요. 하여튼. 그래서 이게 조직화시켜서 이런 운동을 했는데 나중에 이제 조지 휘필, 조지 휘필드는 웨일즈를 중심으로 해서 영국을 새로 세웠고, 그 다음에 그 누구야, 저 웨슬리는 잉글랜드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이런 운동을 펼치게 됐죠. 그래서 범죄도 없고 살기 좋은 마을, 부를 나누고 교회가 나라를 반듯하게 세운 게 영국 사회였는데 그때도 나선 것이 교회였다는 거예요. 교회. 그러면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됐으니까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고 있을 게 아니라 저는 의인 열 사람만 있어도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웨슬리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떻게 했냐면 예수님이 하신 조직을 그대로 해가지고 Select Society라고 해서 선발 신도회를 조직해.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애제자 있잖아요. 애제자, 세제자 같이 예수, 이 웨슬리와 같이 생명도 같이 나눌 수 있고 무슨 비밀도 바깥으로 공개하지 않는 그런 모임을 만든 게 선발신도회라는 모임을 만들었어요. 이게 우리가 목회하면서 지금까지 하면서 나와 그렇게 생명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제가 우리 교회 이번에 이제 사십오 년 하면서 제가 은퇴하면서 교인들을 파악을 해봤어요. 사십 년 이상 나하고 같이 한 사람들이 얼마나 있는가 봤더니 상당수가 있는 거예요. 사십 년 이상을. 그리고 삼십 년 이상 된 사람은 헬 수가 없도록 그렇게 많아요. 그래서 야, 정말 이 교인들이 저를 믿어주고 이렇게까지 함께 했구나. 그래서 내가 삼십 년 이상은 포상을 하겠다. 예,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도 우리 그 교인 가운데 이 장로님 같은 분들은 정말 제가 뭐 합시다 그러면 아멘이야. 노가 없어요. 우리 교회. 우리 교회는 지금도 재직회라는 게 없어요. 회의가 없습니다. 그냥 장로교로 말하면 공동의회 일 년에 한 번 딱 끝나면 그대로 집행만 하면 되는 거예요. 무슨 일 있으면 장로님들 잠깐 모여서 길게도 회의 안 해요. 일 부와 이 부 예배 사이에 잠깐 의논해요. 회의가 없어요. 왜 그러냐? 우리 장로님들은 영혼을 돌봐야 돼요. 전부 다 영혼 돌보는 평신도 사역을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왔는지 누가 아픈지 이런 걸 다 해가지고 다 돌아보면서 해야 되니까 평신도 목회를 하는 교회거든요, 우리 교회가. 그러다 보니까 아주 교인들이 열심히 잘하고, 그러니까 장로님들이 영혼 돌보다 보니까 목사의 심정을 알잖아요. 그러니까 회의가 없어도 우리 교회는 잘 들어가요. 회의가 많으면요, 회의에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만 깨끗하게 살면 된다. 그 선발 신도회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밴드라고 하는 모임인 열두 제자 그룹이에요. 여기는 정말 예수화되는 성화 훈련하는 밴드 모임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속해 장로교로 말하면 구역이죠, 구역. 근데 이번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지역마다 작은 공동체를 만들고, 여기에 커지면은 여기 연합신도회라고 해서 구역이 열 개 정도 모이는 걸로. 그래서 한 백여 명을 목표로 해서 지역마다 소그룹 나라 살리는 그런 지역교회를 한번 만들어 보자.
아멘 안 할 겁니까? 네. <laughs> 이제 그런 운동을 했어요. 그래서 하다 보면 이렇게 이제 이 교회는 크게 세 종류 교회가 있는데 하나는 church type church. 이게 뭐냐면 교회형 교회. 교회형 교회라는 게 지금 대형 교회들 있잖아요. 우 모였다가 예배 드리고 쫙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이걸 콩자루 교회라고 하면 콩자루 교회. 이게 콩들이 다 모였다가 예배 끝나면 이 콩 저 콩이 콩콩콩콩 다 굴러가요. 이게 이제 처치형 교회야. 어, 이게 처치형 교회고, 그 다음에 이제 종파형 교회, 소종파형 교회는 이걸 sect type church라고 그러는데요. 요거는 대개 이단들 같은 경우가 요렇게, 요런 것만 우리 멤버십이다. 목산 침례교회가 참 제가 가서 뭐 존경스러운 게 뭐냐. 이 교회는 교회를 가면 굵은 글씨로 멤버십을 딱 정해놓고 그거 가는 글씨로 멤버가 써 있어요. 그러면 제가 물어봤어. 아니, 굵은 글씨는 뭐고 번호가 매겨져 있어요. 작은 글씨는 뭐냐 그랬더니 굵은 글씨는 우리 교회 교회의 멤버고, 그러면 그 밑에 가는 글씨는 뭐냐? 우리 교회는 나오는데 이 교인은 우주적 교인이래. 아, 그러면 목산 교인하고 우주적 교인하고 차이가 뭐냐? 그랬더니 목산 교인의 교인이 되려고 하면 첫째 신앙 세례받고 다 받지만요, 재산을 소유해서는 안 돼요. 재산을 다 기부해야 돼. 그리고 그걸 다 공증까지 해야 돼. 그리고 두 번째 가서는 시신을 다 기부를 해야 돼. 자기 시신을. 그리고 내가 여기 살다가 이사를 가잖아요. 미국으로 가잖아요. 가도 재산을 놓고 가야 돼. 팔고 갈 수가 없어. 빈몸으로만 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 멤버십을 형성을 했는데 그 숫자가 꽤 돼요. 이 목사님한테 아니 그래도 되냐? 했더니 우린 그렇게 산다고. 무소유라고. 그러면은 이분들이 미국으로 이민을 가면 미국에 가 있는 우리 믿음의 형제들이 책임을 진대요. 서로가 나누면서 초대교회 같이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야, 대단하더라고. 내가 가서 예배를 드려보니까 너무너무 대단한 거야. 그리고 이분이 에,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했어요. 자, 이제 우리 교회는 문 닫습니다. 우리 교회는 문 닫습니다. 육 개월간 문 닫습니다. 그리고 저는 미국에 가 있겠습니다. 교회가 육 개월간 예배당을 문 닫아버렸어요. 그럼 교인들이 어디로 갈까요? 교인들이 어디로 갈 것 같아요? 아, 눈 뜨고 이 굉장히 중요한 거 하는 거, 이런 거 하는데 졸고 앉았어. 예? 다 지금 교회 같으면 다 뿔뿔이 흩어질 거 아니에요? 이동원 목사님이 그걸 보고 자기네 교회에서 한번 했거든요. 주일 예배를 안 드리고 했더니 다른 교회를 다 가서 예배 드리고 해요. 그래가지고 놀래가지고 도로 예배를 열었어요.
근데 이분은 어떻게 했냐면 자기의 소그룹 공동체 가정교회가 있잖아요. 가정에서 다 예배를 드린 거예요. 육 개월 동안. 그리고 육 개월 후에 김현철 목사님 와서 예배당에 딱 문을 열었는데 그 당시에 교인이 얼마였냐면 이백사십 명이었어요. 이백사십 명인데 육 개월 뒤에 딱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육백여 명이 모인 거예요. 이게 말이 되냐고요. 평신도 리더에 의해서 움직여 육백여 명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목산교회 김현철 목사님이 너무 교인이 많다. 그래서 교회를 세 개로 쪼개겠다. 왜냐하면 육백 명이면 숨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많다 이거야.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공개되니까 세 개로 쪼개겠다. 그래서 헌금을 다 해라. 그랬는데 그 나, 내가 마침 그때 이제 그 목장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게 됐는데 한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해요. 나는 예수님과 같이 incarnation 하겠다. 예, 성육신 하겠다. 우리 아파트에 삼십이 평을 이십사 평으로 옮겨가고 나머지를 건축하는 데 내겠다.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얘기들 하더라고요. 놀랬어 내가. 그런데요, 한 주 딱 지났는데 건축헌금 얼마나 냐. 교회 세 개 짓고도 남는 돈이 나와. 그래서 내가 물었어요. 아니 그러면 김현철 목사님이 담임을 안 하지 않냐. 딴 분이 담임이잖아. 그랬더니 이분들 하는 말, 우리는 주님의 교회를 섬기지 김현철 목사님을 섬기는 게 아닙니다. 주님의 교회를 섬기는 겁니다. 감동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 목사님이 어느 날 내가 우리 교회에 오라고 그랬더니 목사님 저는 교회 은퇴했습니다. 나보다 나이 한참 아래야. 은퇴. 왜 그러냐? 우리 교회는 제가 없어도 잘 돌아가는 교회라 저는 그냥 평신도로 내려가서 그냥 같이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지금도 목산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신만 차리면 교회다운 교회 세운다니까? 대형교회 부러울 거 하나도 없어요. 작은 교회 운동을 하면 이것이 변화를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이게 sect형, 그렇게 요런, 우리는 요런 멤버만 한다. 요거 sect형 타입이야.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제가 밴드교회라고 했는데 요거는 뭐냐면 sect 타입 플러스 church 타입. 그러니까 핵심 멤버들이 철저하게 돼 있으면서도 그 다음에 대형으로 모일 땐 다 같이 모이는 교회형 교회예요. 근데 이들이 흩어지면 sect 타입이 되는 거예요. 요런 모습으로 닫힌 영역과 열린 영역. 그래가지고 우리도 보면 밴드원이라고 하는 닫힌 영역의 사람이 있고 그냥 교회 멤버십이 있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하는 거는 이런 크게 우리가 분가하고 영향력 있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sect 타입의 핵심 멤버를 키워내기 위해서 세 명, 열두 명, 열 명까지는 여러분들이 책임지고 이런 조직을 해나가야 된다. 그럼 목사님 이게 가능합니까? 앞으로 여러분 교육 받아보실래요? 그렇게 만들어 드린다니까? 여러분 안 해도 돼. 나 젊은 목사들 데리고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딱 방향을 잡고 지역에서 어르신들 붙잡고 이거 하면은 젊은이들도 따라오게 돼 있거든요. 이게 그래서 다시 말하지만 교회만이 답이라니까요. 그러니까 교회만이 답인데 우리가 가만히 있고 그냥 내가 알고 있는 여기에 머물러 버리면 안 된단 말이야. 이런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모여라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제 강의를 마치고요. 혹시 질문 있으세요? 다른 건 못 참아도 궁금한 건 있잖아요. 다른 건 다 참아도 궁금한 건 못 참다면서요. 예. 자, 그러면 좋습니다. 그러면 잠깐 한 오 분 정도 쉬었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할 것, 그러면 우리가 경제적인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이 연금 있잖아요. 연금. 내가 왜 이걸 하게 되냐면 정광 목사님이 연금 준다고 그랬죠. 그랬죠? 근데 거기서 옆에서 내가 겐세이를 놀았어요. 아, 이거 되는 겁니다. 되는 겁니다. 했어. 근데 그걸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책임감이 굉장히 무거운 거예요. 목사가 말을 한 거에 대해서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뭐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좀 어떻게 실현해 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이제 그 하는데 지난번에 어느 분이 전화가 왔더라고요. 전 목사님이 또 한다고 그랬다고. 그래서 전 목사님이 한다 그러면 내가 안 한다. 난 안 한다. 근데 이게 안 되니까 되게끔 이렇게 해야 돼서 은퇴하신 목사님들이 너무 어렵게 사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 젊은 목회자들이요, 교회가 잘 안 되니까 택배하는 목사들이 그렇게 많아. 젊은 목사들이. 택배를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택배는 바로바로 돈이 되니까 이걸 젊은이들이 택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젊은 목사들도 데려다 훈련을 시켜야 되겠고 연금제도도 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좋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